이 물살이 물이 어느 정도 모여야 물살이 생기잖아요.
예. 아, 그렇죠. 그렇죠. 예.
근데 이 시는 비라는 거를 중점을 두고 있는데
아, 네.
이 비가 좀 많이 와야 이런 물살이 생기잖아요.
네. 아, 그렇네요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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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지금 여기 빗물이 이렇게 물살이 되어서 흐르고 있다는 걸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
네. 그러면서 비가 어느 정도 그래도 아까보다는 많이 와서 조금 모여서 흐르는 모습이네요, 이게.
네. 네.
아, 네네.
그리고 여기 수척하다는 말이 좀 눈에 좀 띄는데요.
어, 예. 눈에 확 띄네요. 예.
네, 이 수척하다는 말이 이 동물이 이렇게
예. 아, 그림.
이렇게 동물이 있으면 얘가 수척한지 뭐 행복한지 화나는지 모르잖아요, 얘네들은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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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얘네들은 알 수가 없어요.
음.